사단법인 자비명상 이사장이자 힐링멘토 마가스님이 지속적인 봉사와 나눔 활동으로 부처님의 자비를 실천해온 공로로 제15회 대한민국 사회공헌대상 특별상 수상자로 선정됐습니다. 대한민국 사회공헌재단은 오는 11일 서울 프레스센터에서 제15회 대한민국 사회공헌대상 시상식을 갖고 마가스님에게 사회공헌대상의 명예의 전당으로 불리는 특별상을 시상할 예정입니다. 마가스님은 지난 2018년 서울 노량진 고시촌에 마음충전소를 설립해 고시생들에게 주먹밥을 나눠주는 등 마음치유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전국 교도소를 방문해 짜장면 법회를 여는 등 따뜻한 온정을 펼쳐왔습니다. 지난 10월에는 온라인 사찰인 미고사를 조성해 코로나19로 힘들어하는 국민들의 마음을 어루만져주고 치유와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마가스님은 지난 1982년 서울 도선사 조실 현성스님을 은사로 출가해 중앙대 겸임교수와 동국대학교 정각원 교법사 등을 역임하고 현재 BBS 불교방송 라디오 프로그램 그래도 괜찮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